자, 2부입니다. 다시 함께 하실 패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장윤선 정치전문기자, 서정욱 변호사, 그리고 서용주 더불어민주당 상근 부대변인, 그리고 신인규 대표 다시 논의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김남국 의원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 김 의원이 그 위믹스 코인에 대한 그 취득 경로, 처분 방식을 이제 명쾌하게 밝히지 않아서 여러 이제 눈덩이처럼 의혹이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또 일부 보도를 보면 김 의원 소유로 추정되는 또 다른 가상화폐 지갑이 뭐 발견됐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뭐 어제 또 사과도 했습니다. 자, 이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 서정욱 변호사부터 한번 시작할까요?
한마디로 이제 그 거짓말이 거짓말을 부른다 이렇게 저는 보고요. 처음부터 이게 무슨 돈으로 왜 몰빵을 해서 전 재산을 거의 몰빵했잖아요. 어떤 이게 코인을 샀는지 이걸 정확하게 밝혀서야죠. 자기가 이게 LG 디스플레이 팔아가지고 코인 살 때는 이게 위믹스 코인은 그때 상장도 안 될 때입니다. 그럼 이게 어느 코인부터 시작해서 돈을 벌었는지 왜 몰빵을 했는지 전재산 이걸 밝히고, 두 번째는 이제 본인이 현금 안 했다고 그랬잖아요. 걔 뭐 ATM기에 440만 원 차였다 했잖아요. 근데 이미 원금 정도는 현금화를 해가지고 그걸로 이게 전세 건물 자금도 내고 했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이게 현금화를 소명 안 했고 이런 이게 자꾸 거짓말을 하다 보니 의혹이 해명할수록 더 커져가는 이런 이게 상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서 부대변인, 이제 당내에서도 이용우 이제 의원이라든가 송갑석 의원 등은 조금 당에서 좀 적극적으로 뭘 나서야 된다 그런 얘기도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김남국 의원이 그런 쓴소리를 들을 만하게 처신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고위공직자로서 코인을 할 수 있는 거, 근데 코인 하는 것도 문제지만 좀 금액이 크잖아요. 그리고 국민들이 억하고 놀래죠. 눈높이 안 맞으면 일단은 이 태도 자체를 문제를 풀어가는 방식이 눈높이에 맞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떤 도덕적 부분에 있어서 납작 엎드리고 그 다음에 해명들을 풀어나가야 된다고 저는 봤는데 그 방식이 거꾸로 한 거예요.
네.
나중에 사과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아마 정치 선배들은 좀 나름대로 야, 너 그거 틀렸어. 좀 제대로 해. 라고 하는 것인데 지금 현재 전 두 가지 부분을 좀 편을 들고 싶고 두 가지 부분은 좀 나름대로 김남국 의원에게 이거는 좀 밝혔으면 좋겠다. 더 이상 질질 안 끌었으면 좋겠다고 얘기하고 싶은 건 편을 들고 싶은 거는요. 그러니까 투자 방식은 개인의 선호입니다. 부동산에 관심이 있거나 주식에 관심이 있거나 그리고 젊으니까 가상화폐 부분에 관심이 있거나 자산 투자에 대해서는 본인의 선택이에요. 그걸 몰빵을 했다고 해서 추측성으로 내부 정보가 있어서 몰빵을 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부동산에 몰빵을 하면 부동산 누군가가 내부 정보를 준 겁니까? 그래서 그거는 좀 논리를 비하기는 것 같고요. 좀 내용을 살펴봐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너무 김남국 의원에 대해서 마녀사장식으로 가는 부분들은 좀 자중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검찰 FIU가 뭐 검찰 쪽하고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한다니까 그거를 좀 지켜봤으면 좋겠고요. 다만 김남국 의원이 지금이라도 좀 밝혔으면 좋은 것은 두 가지 측면이 좀 저희들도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 의심스러운 게 그냥 가상화폐 부분의 거래 내역을 밝히면 돼요. 그런데 그거를 시장 영향을 준다는 이유만으로 안 밝혀버리면 지금 본인이 가장 처지가 안 좋습니다. 그러면 밝혀야죠. 밝혀야만 당에도 불필요한 오해를 더 이상 하지 않고, 그리고 오늘도 입장을 밝혔던데 외부 전문가를 구성해서 밝히겠다? 그것도 옳지 않습니다. 왜 이 사안을 질질 끕니까? 본인이 밝혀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물론 이제 기사에서 대선 자금의 현금 인출에 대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440만 원 얘기했지만 이 또한 현금 인출이 ATM에서 나오는 게 인출이고 이체가 되는 게 또 현금 이체는 인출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좀 말장난으로 비칠 수 있는 해명들은요, 이런 것들도 조금 그 국민들 눈높이에도 안 맞고 말하자면 정쟁에 활용될 수 있는 빌미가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빨리 해소를 해서 더 이상 당에 누가 되지 않도록 명확한 명명백백한 어떤 소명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좀 말씀드립니다.
네, 신인규 대표.
예, 뭐 저는 세 가지 정도 문제 제기를 하고 싶은데요. 일단은 국회의원의 저는 헌법상 책무, 그다음에 그 종잣돈 마련했던 경위, 그다음에 왜 어떤 한 주식, 그것도 가상화폐라고 하는 상당히 불안전한 투자 수단에 전 재산을 다 넣는지, 그리고 왜 지금 이것이 60억 내지는 뭐 90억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요. 이렇게 엄청난 이익을 취득했는지 이 세 가지만 소명이 되면 됩니다. 저는 헌법 46조를 보면요. 국회의원은 청렴의 의무가 있다고 나오고요. 그다음에 국회의원은 지위를 남용해서 계약을 체결하거나 그로부터 이익을 얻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 헌법에 나와 있는 국회의원의 의무인데 지금 김남국 의원은 헌법상의 국회의원의 책무를 방기하고 뭐 청문회 때도 엉뚱한 소리 해가지고 국민들한테 혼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가상화폐만 하루 종일 보고 있었다? 이거 굉장히 국민들의 분노 그리고 이런 그 뭐랄까요 상대적 박탈감을 주는 행위였다라는 걸 좀 먼저 지적하고 싶고요. 참고로 국회의원이 연봉이 1억 5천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무슨 돈이 더 필요했다라는 것인지가 이 국민 정서상 용납이 안 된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제 거짓말 논란인데요. 김남국 의원이 2020년도에 총선 출마하면서 인간 김남국이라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거기에 보면요, 상당히 본인이 가난했다라고 써놓고 있고요. 월 100만 원 벌기가 힘들어가지고 많이 고생했다. 그래서 서민의 마음을 안다. 이렇게 나왔는데 저도 로스쿨 출신 변호사로서 김남국 의원의 그런 마음 저도 이해합니다. 요즘 수임시장이 어렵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런 개업 변호사들이 고충이 있는 것인데 그렇게 어려움을 고민하고 고백하면서 어떻게 그렇게 9억 원이 넘는 돈이 나왔는지가 저는 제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마련했는지를 좀 국민 앞에 소상하게 밝혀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거 관련해서 변호사들은 수임 건수를 공개하게 보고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임했던 건수라도 좀 밝혀달라 이런 요구고, 마지막으로 김남국 의원이 2021년에 종편방송 나가가지고요. 본인이 절약해가지고 돈을 모았지 비트코인 이런 거 안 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어제는 또 방송 나와서 2016년도부터 8천만 원을 가지고 비트코인을 했다는데 전 2016년도에는 비트코인이라는 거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근데 이렇게 재테크에 빠르시고 발빠르신 분이 왜 방송 나와서는 비트코인으로 돈 안 벌었다는 식으로 왜 그런 식의 위선을 떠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국민들이 비판하거든요. 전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답을 하셔야 된다. 전 이렇게 봅니다.
우리 장윤선 기자님은 뭐 이 비트코인이나 이런 코인에 투자를 하시나요?
아니요.
<laughs>
<laughs> 저는 신인규 변호사가 핵심을 짚었다고 생각합니다. 위선. 그러니까 뭐 라면만 먹어요. 신발 뭐 구멍난 신발 신고 다녀요. 저 너무 어려워서 뭐 무슨 파스타 이름도 몰라요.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청년 정치인 어려우니까 후원금 많이 보내주세요 해서 본인이 1등을 했습니다. 정말 힘들고 어렵고 가난한 청년들이 많이 후원했을 겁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이렇게 고위공직자 재산신고 비고란에 얼마든지 써서 공개할 수 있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제도의 허점을 활용해서 공개하지 않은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것을 보고 과연 그동안 그를 지지했던 많은 지지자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 정치가 이래서는 곤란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선배 정치인들이 김남국 의원을 향해서 꾸짖는 것이고요. 나흘 만에 사과를 했다는 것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는 태도입니다. 고위공직자는요, 이런 잘못이 있으면 즉각적으로 국민들께 사과해야 되는데 그런 사과조차도 게을리했다. 저는 이 부분에서는 비판을 피할 수 없고, 다행히도 민주당 이제 조만간 의총이 있을 예정인데 이 의총장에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상당한 성토대회가 있을 걸로 보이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과연 김남국 의원만 이랬겠냐라는 의혹이 생기는 겁니다. 공직자 재산신고에서 2명만 비트코인 그거 재산신고를 했어요. 한 부산시 의원하고 대통령실 비서관 하나하고 둘 말고는 아무도 안 했는데 지금 뭐 오늘 그 동아일보 단독 보도를 통해서 나왔는데 P2E라고 해서 돈 버는 게임, 그러니까 이것을 뭐 이 업계에서 굉장히 많이 국회 로비를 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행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반대한 사람도 있고, 근데 김남국 의원 등 여야 의원들은 관련해서 도입을 요구하는 공개 토론회를 열었다는 거죠.
네.
그렇다면 차제에 전수조사를 해서 관련해서 투자한 사람들 싹 다 누군지, 그리고 관련해서 입법을 통해서 공개해서 투명하게 뭐 비트코인 할 수도 있고 주식 할 수도 있고 부동산 투자도 할 수 있죠. 중요한 것은 고위공직자의 투명한 재산 공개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의 제도 개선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장 기자님이 이제 이해충돌 관련 언급을 해주셨는데 그 오늘 아침에 난 어느 언론의 단독 기사를 보면 이 위믹스가 이제 NFT의 테마코인의 일종이었는데 이 김남국 의원이 그 대선 선대위에서 온라인 소통단장을 맡았고 또 펀드 출시 뒤에 관련 표현이 또 올랐다.
네.
그래서 이해충돌 문제가 제기가 됐는데 서용주 부대변인님, 이제 14일 날 당내에서 이제 쇄신 의총이 나오는데 이 김남국 의원 건 문제도 좀 거론이 될까요?
네. 뭐 딱 집어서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동료 의원인데 뭐 자비판 시키겠습니까? 그렇게는 하지 않을 거고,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공직자 윤리 관련해서 우리가 제도 개선을 해야 될 부분이 있지 않겠냐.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그러니까 여야 총막론하고 국회의원들 고위공직자들에 대해서 이런 가상화폐 부분은 신고하도록 하자. 그리고 전수조사도 한번 해보자. 우리가 말씀한 대로 고위공직자는 청렴 의무가 있기 때문에 투명성을 강화하자라는 부분들을 얘기하지 뭐 김남국 의원을 그 앞에 세워놓고 이래라 저래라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아까 그 기사도 그렇습니다. NFT 부분들이 당시 이제 대선에서 활용을 하려고 아이디어를 내서 그걸 추진했던 부분인데 이게 문제인 거예요.
네.
김남국 의원이 본인 스스로 명명백백하게 초반부터 그렇게 대응을 했었으면 이런 오해들이 안 생기거든요.
네.
이해충돌? 그러니까 대선에서 당시에 NFT가 굉장히 그 좀 트렌드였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2030의 마음을 잡아보기 위해서 이걸 한번 해보자라는 아이디어였지 이거를 어떤 득을 보자고 했을까라는 부분인데 저는 그런 불필요한 오해는 본인 스스로의 처신에 달렸다라는 측면이 있어서 좀 그런 촉구를 바랍니다.
근데 저는 초반에 장경태 의원 같은 분이 방송 나오셔가지고 뭐 검소한 게 죄냐 막 이런 식으로 반박을 했는데 아무도 검소한 걸 가지고 죄라고 한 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엉뚱한 허공에다가 유령 때리는 거랑 똑같은 <laughs> 현상인데 지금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요.
예.
국회의원이라는 사람은 헌법상 의무도 있고 또 내부 정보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는 권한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정감사를 하기 때문에 기관 정보나 이런 것들을 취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이용해서 자기의 재산을 증식시키는 수단으로 쓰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 전 하나만 더 마지막 지적하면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를 젊은 세대들이 영끌을 한다고 합니다. 그 왜 그럴까요? 그 위험천만한 곳에 부동산 값은 올라갔고 재산은 늘릴 수가 없으니까 부득이 그걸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청년 정치인이라면은 이런 제도 개선에 대해서 연구하고 고민을 하셔야지 어떻게 지금 비트코인을 본인이 해가지고 그걸로 재산을 몇십억씩 불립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본인이 청년 세대들에게 후원금을 받고 본인이 청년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지, 전 이것은 김남국 의원이 이 드러난 사실만으로도 이거 의원 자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깊이 반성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러면 이제 국민의힘도 이제 골칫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김재원, 태영호 최고위원의 이제 징계 결정 문제. 자, 중앙윤리위원회가 이제 머뭇거리는 사이에 태영호 최고위원이 어제 그 최고위 뭐 단톡방을 나갔대요. 그리고 아침 오전 10시에 전격 사퇴 결정을 했는데, 자, 이게 그러면 징계 수위가 낮아지는 걸 의미하는 건지, 그렇게 된다면 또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그 상당히 심각한 발언 실언을 했는데 그 쇄신하고는 또 거꾸로 가는 거거든요.
뭐 저는 이제 그 태영호, 김재원 최고 문제 생길 때부터요.
네.
제가 이제 그 국민의힘에 쓴소리한 게 이거는 상책, 중책, 하책 세 가지가 있다. 가장 상책은 두 명이 자진 사퇴하는 거다.
네.
그다음에 중간, 중책은 엄하게 1년 이상 당권 엄한 중징계, 이게 중책이다.
네.
하책은 덮어버리는 거, 경징계로 가볍게 덮어버리면 국민들이 엄청나게 분노할 거다.
네. 지금 어느 길로 가고 있나요?
지금 태영호는 상책으로 갔잖아요.
<laughs>
태영호는 제가 이게 제 방송을 본 것 같아요. 이제 상책을 택한 거예요. 이렇게 자진 사퇴하면 징계는 이제 저는 좀 감안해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정치적 책임을 짓기 때문에 이걸 저는 자진 사퇴를 고려해서 태영호 의원에 대해서는 좀 선책 어느 정도 필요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공천까지도 저는 가능하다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만약에 김재원 최고가 끝까지 버틴다 이러면 이게 중책, 중징계로 갑니다. 그러면 이게 공천도 물 건너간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네, 서용주 부대변인.
그러니까요. 저는 모르겠어요. 서정욱 변호사님 뭐 잘 아니까 뭐 비판을 너무 대놓고 하고 싶진 않은데 그렇게 생각하면 국민의힘 수준이 보여버려요. 그러니까 <laughs> 예를 들어서 태영호 의원을 딜을 한 거잖아요. 형량 딜을 한 겁니다. 따지고 보면 이거를 본인이 당신이 자진사퇴를 안 하면 중징계가 불가피한데 불러서 윤리를 연기를 해가면서 시간을 줄게 한 거잖아요. 그건 뻔히 보여요. 그러니까 태영호 의원이 자진사퇴를 하고 살려줄 거예요. 그래서 내년 총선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어떤 자격 기준은 좀 줄 수 있을 만큼 이게 그 국민의힘 집권여당의 수준이 된다면 국민들이 어떻게 보겠어요? 이런 게 바로 꼼수징계입니다. 꼼수징계를 해놓고 나서 상책을 하시면 어떡해요? 그건 아닌 것 같고요. 김재원 최고 같은 경우는 정치를 오래 하셔서 저 개인적인 판단이지만 이분은 자진사퇴를 하지 않을 거예요. 어차피 자진사퇴를 해도 공천을 못 받고 중징계를 받아도 못 받고 그래서 결국에는 장렬히 전사하겠다라는 부분들을 할 것이고 또 이제 잔머리가 좋으세요, 김재원 의원이. 그래서 중징계를 받고 나면 가처분을 신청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시간을 끌고 가면서 본인이 대구에서 출마하는 부분들이 또 무소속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안을 하는데 저는 좀 참담한 게 태영호 의원의 그 뭐 어떤 발언도 그러지만 공천 개입 부분들이 전혀 다뤄지지 않아요, 국민의힘에서. 그러니까 저는 좀 이런 생각을 했어요. 뭐 이 정부를 갖는 게 국민의 수준이라는 그런 명언도 있지만 그 최고위원들을 보면 그 당의 수준을 알 수 있다. 그리고 그 징계 수준을 보면 그 당의 수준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제발 좀 수준을 높였으면 좋겠다라는 좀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태영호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쪼개기 후원도 사실 여전히 이제 사법적으로 좀 들여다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런데 이제 홍준표 대구시장이 좀 거칠게 이야기를 했죠.
아니 그렇죠.
탈당 권유하고 잘라내야 된다. 이 어설프게 징계했다가는 큰일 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 장윤선 정치전문기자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오늘 아마 홍준표 시장이 그 대구에서 이재명 대표를 만나는데 이재명 대표한테도 센 얘기를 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분은 점점 더 세게 간다.
<laughs>
자신의 대선 행보를 위해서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어찌됐든 태영호 최고가 계속 딜을 요구했던 것 같습니다. 취재를 해보면 아니 뭐 내 출마 자격만 좀 줘라.
아,
그러니까 뭐 공천만 좀 신청할 수 있게만 좀 해줘라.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뭐 논의가 되다가 뭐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천 자격은 주는 방식으로 돼서 아무래도 이제 뭐 원래 1년이면 당원권 정지 한 6개월 정도 수준에서 정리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전망이 국민의힘 안에서 나오는데요. 그거야 뭐 윤리위원회 열어봐야 알겠죠. 그리고 이제 김재원 최고의 경우에는 빼박으로 당원권 정지 1년 나올 거다. 왜냐하면 그 발언의 심각성이 특히 5.18 폄훼 발언 같은 경우에는 도무지 대통령도 그렇고 당 지도부도 왜냐하면 당원 당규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을 부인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중징계는 피할 수 없는 뭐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5.18 이전에 끝내겠다는 게 국민의힘 내부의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 상황에서 그냥 뭉개고 넘어갈지 아니면 뭐 조원진 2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김재원 최고의 <laughs> 경우에는.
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뭐 다 할 거다. 가처분 신청도 하고 그리고 또 본인 출마를 위해서는 그래서 굉장히 좀 지저분하게 갈 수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옵니다.
괜찮아요. 또 가처분하면은 또 그걸로 또 징계를 합니다. 예, 선례가 있기 때문에 뭐 다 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네.
저는 사실 이게 뭐 예견된 참사거든요. 원래 전당대회 과정에서도 윤심이 당심이고 당심이 민심이다라고 하면서 대통령실의 당무 개입에 대해서 끊임없이 논란이 됐던 것이고 이미 당심 100%로 뽑을 때부터 다 예견된 수순이 지금 이제 발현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저는 사실 뭐 중징계가 저는 예상이 됩니다만은 중징계를 했을 때에는 또 전광훈 목사 쪽이라든지 또 태영호 의원의 이런 반발을 또 무마시키기가 상당히 곤란한 지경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 저는 김재원 수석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이분은 왜 정치하시는지를 본인 스스로 좀 돌아보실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전광훈 목사 말만 잘 듣겠다라고 말도 했고 조상 묘자리를 파서라도 정치인들은 말을 바꾼다라는 말을 스스로 하신 분인데 그렇게 약속도 안 지키실 거면 왜 정치를 하는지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궁금하고요. 이 태영호 의원 같은 경우도 물론 녹취긴 합니다만은 본인의 과실로 나온 건 아니지만 그 녹취에서 보면은 재선에 대한 욕심이 굉장히 많고 그 공천은 대통령실에서 준다라고 본인이 마치 대통령실 해바라기처럼 굴고 있어요. 근데 그런 마음으로는 국민의 대표가 되기에는 매우 부적절한 거 아닌가. 그러니까 저는 두 분 다 좀 정치에 대해서 왜 하시는지를 깊이 성찰하시고 고민하셔야 저는 국민들의 용서를 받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서정욱 변호사.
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태영호 의원보다 김재원 최고가 더 이게 그 당에 해를 줬다고 봐요.
네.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정치인을 징계할 때는 이제 불법이냐 합법이냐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당에 표가 도움됐냐 안 됐냐. 표. 정치인에게 기승전 표입니다. 표. 따라서 이게 그 김재원 최고는 당에 엄청난 해악을 준 거죠.
예.
두 가지 면에서. 첫째는 이제 호남표. 예를 들어 이제 그 5.18을 굳이 헌법에 넣을 필요 없다. 공약과도 반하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
네. 예.
이걸 굳이 부적절하게 해서 호남에도 표가 떨어지겠지만 수도권에 있는 호남 이쪽에 엄청난 피해를 준 거예요. 두 번째는 중도표. 바로 이제 전광훈 목사가 뭐 우파를 천하 통일했다. 이런 거는 이게 중도도 멀어집니다. 저는 훨씬 더 중징계가 필요한 게 아닌가 이래 보입니다.
네.
네.
뭐 공천 어려울 거다라는 얘기 계속 나오고요. 근데 저는 근본적으로 국민의힘이 이런 두 분과 같이 갈 수 있냐. 저는 좀 그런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이 대한민국 대표 보수정당이고요.
예.
극우정당은 아닙니다.
네.
그렇다면 본인들이 가져가야 되는 기본 노선이 있고요. 개혁 보수를 끌어안아야지 극우를 <laughs> 끌어안는 방식으로 정치를 할지에 대해서는 스스로 깊은 고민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이게 이제 아까 표 말씀하셨는데 야, 표만 보고 정치하면 안 돼요.
서용주 부대변인.
그러면 안 되고 국민의 눈높이를 보고 정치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여야에서 이런 중징계, 징계 그리고 김남국 의원도 있지만 태영호, 김재원 의원에 대한 징계를 정말 고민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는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여야 모두 중원 앞으로예요. 중원 다툼입니다.
네.
결국엔. 그래서 그 중도층의 눈높이에 맞는 징계를 하지 않으면 이제 와서는 뭐 꼼수 징계다, 그냥 적당히 봐주고 넘어간다, 봐주지 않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좀 이제 정치인들이 좀 겸허한 자세로 좀 처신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좀 솔직히 민주당 뭐 잘한 거 없지만 국민의힘 좀 집권여당인데 좀 없어 보여요. 예.
예.
저는 국민들이 이 징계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신인규 대표.
왜냐하면 기대가 있어야 징계도 효능성을 발휘하는 것인데 <laughs> 뭐 전혀 관심이 없기 때문에 국민들은 지금 먹고 사는 문제와 지금 이런 대한민국의 위기에 대해서 좀 정치권이 응답해주기만을 간절히 호소하고 있다. 여기에 저는 정치권이 반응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뭐 지금 이게 그 지금 최고위 징계 두 명이 지금 이게 가장 현안인데요. 저는 조금 전에 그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김재원 최고도 좀 이게 그 상책을 택해야 된다. 아직은 시간이 있다 봐요. 아직은. 오늘 이게 그 징계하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좀 자진 사퇴를 해라.
자진 사퇴입니까? 아니면 탈당까지 생각하시는 겁니까?
자진 사퇴해야죠. 그분이 탈당해서 무소속 놓으면요, 가능성이 없어요. 무소속으로 이게 당선 가능성이 제로입니다.
아니 이제 아까 그 표를 보고 정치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표가 저는 여론이고 그게 국민의 눈높이 똑같은 이야기인데요. <laughs>
그러니까 국민의 눈높이에서 보면 그냥 자진 사퇴면 충분하다 그런 뜻인가요?
아니, 자진 사퇴를 하면 징계라는 거는요, 법적 책임도 묻지만 정치적 책임도 묻잖아요.
네.
저는 자진 사퇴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이게 징계에서는 약간 감안해서 좀 선처가 가능하다. 그러면 이게 뭐 경징계나 되면 공천의 가능성은 열려있다 보는 거죠.
잠깐 뭐 다른 얘기이긴 한데 국민의힘 얘기를 이제 태영호, 김재원 그 두 분을 보면서 징계를 보면서 참 그 누구예요? 지금 당 대표가 김기현 대표잖아요. 그분 참 마음이 애잔하더라고요.
네.
짠해요. 왜 그러냐면 혼자 있는 것 같아요. 지도부가 안 보이잖아요. 근데 결국에 왜 그러게 됐냐면 아까 신인규 변호사도 얘기했지만 이게 용산에서 당무 개입을 통해서 치러진 당대표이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초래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징계를 하든 안 하든 간에 이거는 집권여당이 스스로 자율성을 갖지 못하면 건전해지지 못하면 이게 헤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국민의힘이 못 헤어나오니까 민주당도 안 만나요. 본인들 지금 집안이 어지러우니까 민주당은 뭔 얘기를 못하지 않습니까? 여야 협치도 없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한 가지 말씀드린 거 용산 대통령실 뭐 태영호 의원 부분도 이제 좀 밝혀져야겠지만 공천 개입, 당무 개입 이제 개입 좀 이제 여의도 그만 보시고 제발 국정 운영, 국민들 먹고 사는 문제에 좀 집중했으면 좋겠다라는 좀 쓴소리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최근에 여론조사를 보면 사실 이제 민주당도 국민의힘에 비교해서 이렇게 뒤지는 조사도 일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대통령에 대한 지지도하고는 또 이제 별개로 또 움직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중도층이 늘고 이런 부분에서 여야 모두 사실 국민들이 좀 실망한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럼요. 반성해야 돼요.
장 기자님.
네, 맞습니다. 무당파층이 계속 늘고 있고요. 지금 4-4-3 분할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 총선에 누구 찍겠냐? 여야 민주당 국민의힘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선 제2라운드가 될 거다라는 분석이 벌써부터 나오는 상황인데요. 뭐 오늘 국민의힘 지도부하고 대통령실 오찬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네.
오찬에서 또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저는 좀 협치가 가능한 방안으로의 정치, 정치의 복원 이런 것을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신인규 대표 짤막하게.
네, 정당민주주의는 헌법상의 가치입니다. 대통령께서 헌법을 지키시겠다고 약속하셨으면은 저는 정당민주주의 가치를 지키시기를 저는 당부드립니다.
네, 그 오늘인가요? 어젠가 장예찬 최고위원이 대통령실에 초대받지 못해서 이게 아마 국민의힘의 이제 최고위원 리스크 때문인 것 같은데 <laughs> 되게 좀 아쉬워하고 그러던데 어쨌든 좀 여야가 모두 좀 쇄신을 국민의 기대만큼 눈높이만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전화도 못 받았다고. <laughs>
저는 내일 오전 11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